안녕하세요. 두산위브와 원동푸르지오 아파트 전문 중개는 물론 토지, 전원주택, 상가 등 다양한 부동산도 함께하는 푸른숲부동산입니다. 푸른숲부동산은 단순한 중개를 넘어 고객님의 자산가치를 높이는 파트너가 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매수 임차인분들께도 변함없는 신뢰 있는 중개에 약속드립니다. 푸른숲 부동산은 원도심 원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인근 다양한 부동산과 더불어 두산 이브, 원동푸르지오, 원동 일대 아파트 시세와 관련 정보를 영상으로 꾸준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원동푸르지오 바로 옆 백십사 동 앞에 자리한 주택입니다. 단주 입주민뿐만 아니라 등하교 학생들까지 많이 이용하는 주요 보행로에 위치한 점이 특징입니다. 원동 사거리 접근이 좋고 세브란스 기독병원을 포함해 원도심 이동도 편리합니다. 현재는 공사 가림벽이 있지만 푸르지오 준공 후에는 개방감과 단지 정원뷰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기본 정보를 말씀드리면 대지는 약 칠십 평, 건축 면적은 약 사십이 평입니다. 연면적은 백사십 평인데요. 지상 사 층과 옥탑 일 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층은 상가, 이 층부터 삼 층까지는 원룸과 일 점 오 룸, 투룸의 다가구 구성과 함께 사 층은 주인세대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으며 이천십팔 년 칠월 사용 승인과 주차 대수는 여섯 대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일 점 오 룸 타입입니다. 현재 전세, 월세 임차인이 거주 중이고 최근 공실이 생긴 세대의 실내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시설 갖춰져 있고 건물 컨디션도 전반적으로 양호합니다. 눈에 띄는 문제는 크게 없어 보였습니다. 주인세대 거주와 수익형 주택을 찾으신다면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매물입니다. 실예로 수도권 은퇴자분들이 지방으로 내려오시며 이런 구성의 다가구 주택을 찾는 경우도 많은데요. 임차 현황과 수익률 등 자세한 내용은 전화 상담 및 현장 안내 시 더 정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원동 다가구 주택 어떠셨나요? 입지와 환경 등 여러 요소를 고려했을 때 충분히 검토해볼 만한 매물입니다. 관심 있으시다면 꼼꼼히 살펴보신 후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세한 상담과 현장 안내는 물론 조건 협의까지 푸른숲이 책임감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좋은 계약과 향후 계획까지 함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는 여기까지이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가볍게 좋아요 한번 눌러주셔도 좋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